안녕하세요. 저는 열세 살 여학생이에요. 제가 요즘 고민하는 이유는 말이죠. 제 부모님께서 부자라는 것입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부잣집에서 자랐고 좋은 옷, 좋은 먹을 것, 좋은 집, 좋은 시설을 누리며 살았어요. 모든 아이들이 부러워하고 입고 싶어하는 모든 것을 말만 하면 얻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제 입으로 말하기는 그렇지만 네이버 희열사에 올라갈 정도로 얼굴도 예뻐서 친구도 많아요. 그런데 요즘 많이 힘들어요. 친구들이 저랑 비교된다며 차이 난다며 저랑 어울리지 않아요. 그리고 애들은 저에게 자꾸 마님이라고 놀리며 비아냥대요. 저도 이름이 있는데 저에게만 그러는 것이 싫고 부잣집에 태어난 것이 너무 싫어요. 문방구님 도와주세요. 친구들이 놀리고 또 어울려주지 않아서 많이 속상하시겠어요. 우리 집이 부자라고 잘난 척을 하신 건지 아니면 그냥 친구들이 시기 질투로 놀리는 건지 알 순 없지만 이제 곧 중학교 들어가시는데 중학교 가서는 새로운 친구들에겐 부자인 걸 숨기세요. 부자라고 잘난 척을 하지 않아도 친구들이 부자라는 걸 알게 되면 선입견을 가지고 어울려주지 않고 또 시샘에서 놀림 당할 수 있으니깐요. 그리고 지금 친구들은 아직 어려서 그렇게 놀리는 건데 잘난 척만 하지 않는다면 앞으로 그런 일은 점점 없어질 거예요. 그러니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행복의 기준은 절대 돈은 아니지만 부모님이 가난한 것보단 부자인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부자인 걸 싫어하지 마시고 부모님께 감사하셔야 돼요. 앞으로 중학교 생활은 힘든 일 없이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랄게요.